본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삶과 하나님의 위치 제목으로 말씀 증가하겠습니다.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모든 것 가운데 우리 자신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그것에 따라 이 중요성의 위치가 달라지는 겁니다. 내게 꼭 필요하고 또 중요한 사람이라 그러면 그런 사람일수록 가까이, 그리고 자기 자신의 형편에까지라도 들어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살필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서 어떠한 위치에 계시는가, 그 정도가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차지하시는 그 위치는 어디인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 어떠한 존재들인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관계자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와 무관한 분이 아니시고 내 개인의 삶 가운데 관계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치고 들어오실 수 있는 권세가 있으신 겁니다. 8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또한 우리에게도 관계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관여를 하시고 개입을 하셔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셔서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기뻐하신다는 것인데, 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 같은 겁니다. 부모 인생이 다르고 자식이 다르고 서로 별개의 인격으로 살아가지만 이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보살피고 양육하고 교훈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그러한 위치에 계신 분으로 인정하느냐 아니냐, 그게 문제일 것인데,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관계자가 되심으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시는가? 우리가 처리하기 곤란한 것들, 또 내 힘과 능력으로 해결되지 아니한 것들, 이런 것들 그냥 관계자를 바꿔주는 것으로 끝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과 곤경은 주께로 넘겨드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또 그것이 성도의 실력인 겁니다. 패스만 잘해도 좋은 선수라고 평가를 받는 것 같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 여러 가지 시험에 큰 공들이 있으면 주를 보고 정확하게 패스만 해도 이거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자기가 어떻게 해보려고 허둥대지 말고 우리 가운데 오는 모든 시험들은 오는 족족 다 주께 던져서 주님께서 우리의 관계자 되으시니까 주의 손에 다 넘겨서 주께서 친히 해결하실 수 있도록 조치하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의 지혜로운 삶이요 또 우리가 기도하는 백성이 되어야 될 이유인 겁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께 다 넘겨드려서 하나님께서 관여하시기만 하면 그 일들은 다 완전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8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게 뭐 뒤죽박죽 될 것이지만 주께 다 내어드려서 우리의 관계자의 권리를 인정하여 드리고 또 그 뜻을 따라 순종하겠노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마무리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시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현 단계에 있어서 미리 재단하지 말고 인내해야 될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들의 실력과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만큼 많이 알고 경험하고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 실력인 겁니다.
우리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관계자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 열린 마음으로 소통을 하고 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시험이 있을 때 관계자 대신 주님께 넘겨드려서 그의 응답하심과 그의 이루심을 우리가 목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관계자가 되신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또한 어떠한 자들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그 인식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가 그의 소유라고 하는 관계 설정을 깨뜨려서 안 됩니다. 어떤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이든지 다 설정되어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설정을 깨뜨리게 되면 전혀 다른 모습들이 드러나게 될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주권자시요 주인이시요 우리는 그의 소유 혹은 그의 소속된 백성이라고 하는 설정을 깨버리면 우리 바른 신앙의 삶을 살 수 없는 겁니다. 8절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주의 손으로 지은 것, 자기 자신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다른 천하 만물도 그렇지만 그 가운데 자기 자신을 포함하여서 버리지 말아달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 말인즉슨 내 자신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소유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 된 주의 것 버리지 말고 지켜 보호해달라는 겁니다. 또 이 말 속에는 내가 주께 버림받지 않겠나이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담겨있기도 한 겁니다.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잘 보관하고 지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러한 존재들인 걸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니까 그의 지키시는 장막에 항상 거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타고 하나님께 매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주의 소유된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소유권이 있으므로 주께서 주인된 권리를 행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리고, 그래서 주께서 쓰시겠다 그러면 언제든지 즐거운 마음으로, 준비된 마음으로 순종하고, 그래서 주께서 멈추라 하시면 내 의지와 내 욕심을 접고서라도 멈출 것이요, 주께서 앞으로 나아가라 하시면 두려움이 엄습할지라도 믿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게 필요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인된 권리를 인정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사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된 위치에 계시고 우리는 주의 소유된 백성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여서 이 관계 설정을 깨지 말고 우리 모든 시험을 당할 때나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할 때나 하나님께 넘겨드려서 바른 지혜를 찾고 그의 기뻐하시는 소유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